살다 보면 어떤 일이든 후회가 남기 마련입니다. 미리 알았더라면 후회를 덜 남길 수 있었을까요? 인생의 후반기를 보내고 있는 육십 대, 칠십 대들은 그들이 지금껏 살아온 발자취 곳곳에서 후회를 발견한다고 합니다. 또 사람들은 죽기 직전 많은 깨달음을 얻는다고 합니다. 저마다 다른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지만 놀랍게도 후회하는 것은 거의 비슷하다고 하는데요. 사람들은 삶이 끝나갈 때쯤 돼서야 자신의 인생을 명확하게 돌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인생을 후회 없이 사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인생은 고해라고 했듯이 고통과 번민 속에서 성장하고 늙어가는 것이죠. 그렇다면 인생 선배들이 가장 후회하는 것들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우리보다 조금 앞서 이 길을 지나가신 육십, 칠십 대 인생 선배들의 구십구 퍼센트가 땅을 치고 후회한다는 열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으로 자신의 지나온 인생을 돌아보고 또 남은 인생은 보다 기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저축을 많이 하지 못한 것. 은퇴 후 가장 큰 고민은 경제적인 어려움입니다. 고정수입은 줄어들지만 지출은 계속해서 발생되는데요. 은퇴 직후에는 여행을 떠나거나 평소 하고 싶었던 취미 활동을 하는 등 나를 위한 재량적 지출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 이후 칠십 세가 넘어가기 시작하고 건강이 나빠지면서 간병이 필요한 시기가 되면 지출은 급격히 늘어나게 됩니다. 그 외에도 자녀 지원비, 경조사비 등 각종 지출은 늘어가는 탓에 생활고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인간의 수명이 늘어나면서 노후 생활 기간도 덩달아 늘어났습니다. 그만큼 준비해야 할 돈도 많아졌다는 뜻이죠. 그러나 한정된 소득과 재산을 갖고 노후를 준비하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 등 다양한 재테크 방법이 있지만 노후에는 내가 가진 자산을 지키기만 해도 성공한 것입니다. 즉, 저축은 그 어떤 것보다 안전한 보험장치라고 생각되는데요. 준비되지 않은 투자 실패로 빈털터리가 되어 노후에 허우적거리는 것보단 통장에 저축된 돈이 있으면 안정감을 찾을 수 있고 좀 더 여유로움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후 자금을 마련하는 데 있어 더욱 절약과 저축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젊은 나이에 저축을 하지 않으면 은퇴 이후 큰 고난을 겪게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배우자에게 잘하지 못한 것.
배우자는 평생을 함께할 반려자입니다. 육십 대가 되어서도 칠십 대가 되어서도 배우자가 옆에 있다면 그야말로 그것 자체가 천복입니다. 자식들 당연히 소중하죠. 그런데 지금 내가 당장 아프거나 불편하면 누가 가장 먼저 달려와서 진심으로 나를 걱정해주고 보살펴줄까요? 저도 나이가 들어보니 뭐니 뭐니 해도 배우자가 최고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상대방의 소중함을 쉽게 간과해버리고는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곁에는 서로만 남게 되며 자식도 다 부질없습니다. 요즘 황혼이혼도 많이 늘어나는 추세라고 하는데요. 그까짓 이혼 하자면 못할 줄 알고 이런 생각은 오산입니다. 노년의 이혼은 젊은 시절의 이혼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에게는 배우자와 가족이 소중해지죠. 배우자는 같이 늙어갈 유일한 동반자요. 가족은 자신의 삶은 증명해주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이혼을 해도 새로운 사람을 만나 가정을 이룰 수도 있지만 황혼이혼의 경우 그런 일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결국 대부분 혼자 쓸쓸하게 늙어가는 비참한 결과만 초래될 뿐입니다. 내 남편, 아내에게 후회하지 말고 배우자에게 최선을 다하며 앞으로의 노후를 그려나가셔야 됩니다. 세 번째, 건강을 소홀하게 한 것. 건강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젊어서는 그것을 잘 모르고 자기의 몸을 혹사시키지요. 그거 하나 한다고 건강해지겠어? 하고 무심히 지나쳤던 습관들이 사실은 평생 건강을 지키는 열쇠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오래 살기를 꿈꿉니다. 하지만 오래 산다고 다 행복할까요? 몸이 불편해 오랫동안 침대에 누워서 보내야 한다면, 또 노후의 소일거리를 찾지 못해 집에서 온종일 텔레비전이나 보며 지낸다면 그것이 행복하다고 할 수 있는 것일까요? 긍정적인 장수는 본인도 행복하고 가족들도 즐겁지만 부정적인 장수는 본인도 고통스럽고 가족도 힘들게 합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건강하게 사느냐입니다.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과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종류의 영양소를 저염식으로 골고루 섭취하세요. 영양 과잉과 결핍이 되지 않도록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치아 관리를 잘 하셔야 합니다. 치아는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건강한 삶은 노후에 대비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오래 사는 것이 기본인 시대에 우리는 유병장수보다는 무병장수의 목표를 가지셔야 됩니다. 네 번째, 노년을 함께 할 친구를 못 만든 것.
배우자 다음으로 친구가 가장 큰 자산입니다. 보통 성인이 되어 직장 생활을 하고 가정을 꾸리다 보면 친구들과의 연락이 뜸해집니다. 하지만 친구들은 가족과는 또 다른 마음을 주고 받을 수 있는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취미 생활을 공유할 수 있는 친구, 자신의 속 얘기를 가감없이 털어놓을 수 있는 친구가 있다면 늙어서도 외롭지 않고 인생이 풍요로워집니다. 사람들은 임종 직전에야 오랜 친구의 소중함을 깨닫곤 합니다. 하지만 그때는 친구들의 연락처도 수소문할 수 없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라는 친구가 있고 만나자는 친구가 있다는 것은 분명 큰 행복입니다. 오랜 친구 중에서 마음 맞는 친구가 없다면 취미나 봉사활동, 모임 등을 통해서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방법도 좋습니다. 아무리 바빠도 노년에는 소중한 친구들에게 가끔 안부도 묻고 함께 시간도 보내며 교류를 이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식들은 출가해서 가정 이루고 나면 바쁘다고 얼굴도 잘 안 보여줍니다. 평생을 함께 할 친구가 없다면 노년은 무척 외롭고 쓸쓸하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 평생 할 수 있는 취미를 만들지 못한 것. 다양한 취미 활동을 즐기는 것은 젊은 세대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나이 들어도 취미 활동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취미라고 하면 거창하다고 생각해서 지레 겁부터 드시고 도전조차 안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등산과 가벼운 산책, 음악 감상, 독서 등과 같이 돈이 필요하지 않은 취미들도 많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사람들 중 취미가 있는 사람은 우울증 증상이 적고 행복감, 건강하다는 느낌, 삶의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 말년의 삶의 만족도는 취미 활동과 가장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었는데요. 또 다양한 취미 활동은 치매 예방에도 매우 도움이 됩니다. 건국대병원 치매클리닉 한설의 교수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것, 뇌를 자극하는 두뇌 훈련을 당장 오늘부터 시작하라고 강조합니다. 특히 뇌는 단순한 것을 싫증내므로 똑같은 패턴의 고스톱보다는 내가 적정한 수준의 자극을 받을 정도의 그림 그리기, 그리고 파크골프, 사교 댄스 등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취미생활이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치매 예방을 위해 지금부터 손과 머리를 자주 사용해 보시길 꼭 권해드립니다. 여섯 번째, 배움을 멈춘 것.
나이가 드니 기억력도 나빠지고 머리도 안 돌아가. 복잡한 건 질색이야. 이 나이가 돼서 내가 머리 굴리며 살아야겠어. 주변에서 나이 드신 분들이 이런 소리를 하는 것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분들의 말대로라면 나이가 들면 머리가 나빠지는 게 당연하고 괜히 골치 아픈 생각 같은 건 안 하고 사는 것이 상책인 듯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무색하게 학구열에 불타 노학을 즐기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육십, 칠십 대에 공부하는 것은 지난 삶이 바빠서 하지 못한 공부를 하거나 여생에 필요한 지식을 습득하는 경우도 있고 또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한가로운 독서도 있습니다. 요즘에는 칠십 대 이상의 노인들도 컴퓨터를 배우고 새로운 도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뇌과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인간의 뇌 용량은 아주 커서 평생 절반도 사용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결국 늙어서 머리가 나빠진다는 것은 노력하지 않는 사람들의 변명에 불과한데요. 그런데도 우리는 수많은 변명을 방패 삼아 새로운 무언가를 배우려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러기엔 우리에게 남겨진 인생이 너무나 깁니다. 은퇴 후 삼십 년 이상의 세월을 더 살아야 하는데 그동안 아무것도 공부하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보다 뒤처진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노년의 배움은 뇌를 지키는 가장 좋은 수단이기도 합니다. 뇌는 사용하면 할수록 노화가 더디게 진행됩니다. 따라서 노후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도 배움은 필수입니다. 일곱 번째, 연금과 보험을 들지 못한 것. 노년기에는 뜻하지 않게 목돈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 건강과 관련된 비용입니다. 육십 년대생들이나 그 이전에 태어난 사람들에게는 노후 준비에 대한 접근 방식이 현대의 젊은 세대와는 다르게 해야 한다는 건데 노후 준비 시간이 상대적으로 적다는 점을 감안하여 고령자를 위한 특화된 투자 상품을 찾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안정적인 수익률을 제공하는 연금 상품이나 저위험 투자 상품 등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으로 쌀을 사고 퇴직연금으로 반찬을 사고 개인연금으로 편히 살 생각을 하라. 투자 전문가들이 연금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이 말에서 알 수 있듯이 노후를 위한 연금 투자는 개인연금으로 완성됩니다. 국민연금과 퇴직연금만으로는 우리가 원하는 노후가 아닌 먹고 사는 생활만 가능한 노후가 될 뿐입니다. 안락한 여생을 위해서는 개인연금으로 우리의 곳간을 차곡차곡 채워나가야 합니다.
또한 투자에 대한 전문적인 조언을 받기 위해 금융 전문가의 도움을 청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노후 준비는 재무적인 준비뿐만 아니라 건강 상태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는 의료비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더 나은 삶의 질을 유지하는 데도 기여합니다. 한 살이라도 어릴 때부터 경제와 재테크에 관심을 갖는 게 중요한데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인 시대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돈을 아깝다고 생각하기보다 준비를 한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 내 인생에 더 도전하고 여행을 많이 다니지 못한 것. 그때 했어야 했는데 그때 그 시절에 나만이 할 수 있었던 일이나 도전이 있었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평생 살아오면서 가장 후회하는 것 중 하나가 도전을 하지 않았던 사실이라고 답했습니다. 이어 여행을 떠나지 않았던 사실을 안타까워했습니다. 자식 키우고 회사 일을 하느라 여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도 다른 돈을 아껴서 시간을 내서라도 여행을 떠나라고 인생 선배들은 조언합니다. 여행은 단순히 휴가나 오락으로 즐기는 것이 아니라 노후 생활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의미를 부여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건강과 사회적 연결성, 평화로운 노후를 위한 중요한 사항이라고 할 수 있으며 여행은 훗날 회상할 수 있는 좋은 추억을 마련해 놓는 셈입니다. 아홉 번째, 일기를 쓰고 기록을 남기지 못한 것. 은퇴한 나를 생각해보면 자신이 살아온 인생이 덧없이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평생 자신이 걸어온 발자취를 돌아보고 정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젊어서부터 기록을 남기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일기를 매일 쓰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틈틈이 기록하고 사진 등을 남겨놓으면 나중에 자신의 삶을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열 번째, 자식과 대화를 많이 하지 못한 것. 자식들과 평소에 대화를 많이 하지 않았다면 노년의 소중한 친구 하나를 잃는 셈입니다. 늙고 병들면 자식들에게 의지하게 됩니다. 자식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야 후회 없는 자식 농사를 했다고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식과 건강한 유대감을 형성하는 것은 노년의 정신적 안정감에도 도움을 줍니다. 자녀들과 진정으로 소통하지 못했다면 노년이 불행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사람들이 죽을 때 가장 후회하는 것들을 보면 평소 우리가 갈망하는 사회적 성공이나 재물에 대한 것은 없습니다. 사람들이 하는 후회 모두 우리가 평소에 스스로를 조금만 돌아보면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후회되는 것들은 무엇이 있나요? 그리고 훗날 후회하지 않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시간은 지금도 계속 흐르고 있고 우리는 언제가 될지 모르는 우리의 마지막 날을 향해 매일 걸어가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내 마음에 따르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타인의 시선에 따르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지, 일에만 몰두하여 소중한 내 가족과 친구들에게 소홀하지는 않았는지 한번 돌이켜보시기 바랍니다. 죽음을 앞둔 사람들은 숨길 것이 없습니다. 그들의 인생이 오롯이 담긴 말이기 때문에 호소력이 큽니다. 책을 아무리 많이 읽어도 체험하지 못했다면 그 사람의 말에는 설득력이 없습니다. 그런데 인생의 모진 굴곡을 겪은 사람이나 노인이 충고를 한다면 어떤 책보다도 큰 울림을 줍니다. 우리는 건강할 때 늘 건강하리라 착각하지만 늙으면 아프고 병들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인간은 누구나 죽습니다. 육체적인 고통은 참는다 하더라도 인생을 후회하게 하는 정신적인 고통은 의사도 어쩌지 못합니다. 그래서 인생 선배들의 충고는 값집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행복한 노후 설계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또 구독자분들 오래오래 무병장수하시며 후회 없는 노후를 만들어 나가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지금껏 쉼없이 달려온 여러분들의 마음에 위로가 되는 좋은 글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살면서 중요한 말은 여기 지금이다. 나는 의대 교수였다. 칠십구 세의 노인이다. 정신과 전문의로 오십 년간 십오만 명의 환자를 돌보고 학생들을 가르쳐왔다. 퇴직 후 왼쪽 눈의 시력을 완전히 잃었다. 당뇨병, 고혈압, 통풍, 허리디스크, 관상동맥 협착, 담석 등 일곱 가지 중병과 고달픈 스트레스를 벗삼아 어쩔 수 없이 살아가고 있다. 한쪽 눈으로도 아침이면 해를 볼 수 있고 밤이 되면 별을 볼 수 있다. 잠이 들면 다음날 아침에 햇살을 느낄 수 있고 기쁨과 슬픔과 사랑을 품을 수 있다.
남의 아픔을 아파해 줄 수 있는 가슴을 가지고 있다. 세상을 원망할 시간이 없다. 지팡이 짚고 가끔 집 밖으로 산책을 했다. 한쪽 눈이지만 보이는 것만 보아도 아름다운 것이 많았다. 지금은 다리에 힘이 없어 산책이 어렵지만 계절이 바뀔 때마다 보이는 앞산 숲의 색깔이 아름답다. 감사하다. 인생이란 바로 여기와 지금이다. 행복을 느낄 시간과 공간과 사람은 바로 지금이다. 지금 여기에서 함께하는 사람들과 어울려 한 번이라도 웃으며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데가 바로 즐거움이다. 살아보니까 그렇다. 뇌 속에서 행복을 만드는 물질은 엔돌핀이다. 엔돌핀은 과거의 행복한 추억 때문에 생기는 게 아니다. 지금 내가 즐거워야 엔돌핀이 형성된다. 사람이 어떻게 늘 행복하기만 하느냐고 묻는 이들도 있다. 그런 이분법적인 생각에서 벗어나야 한다. 어제 죽은 사람들이 하루라도 더 살기를 원했던 그 소중한 시간에 나는 오늘을 살고 있다. 괴롭고 슬퍼도 한가닥 희망을 만들어 보자. 살아있음이 즐겁고 만날 수 있음에 감사하자. 지나간 세월은 어렵게 살았더라도 다 행복했던 거라고 나이 든 사람들은 이야기한다. 왜냐하면 사람은 누구나 짜릿하게 행복한 시간이 있었다. 사람은 그 추억으로 사는 것 같다. 괴로움을 겪어봐야 행복할 줄 안다. 인생살이 살면서 오늘 지금 여기가 제일 중요하다라는 말이 맞는 말 같다. 아내 없이 살아보니까 있을 땐 몰랐는데 젓가락 한쪽이 없어진 거야. 있을 때 잘해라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 그럼 어떻게 살아야 할까? 우리 장인이 하신 말씀인데 나에게 주어진 대로 감사하면서 받아들이면 다 보여. 행복의 답은 바로 지금 여기 내 가슴에 담겨 있다. 고개 들어 저 멀리 하늘을 한번 보자. 마지막으로 어느 부자 노인의 유언장을 들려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갖는 후회들 그리고 고마움들에 대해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나의 편지를 읽게 될 소중한 지인들에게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아무리 바빠도 밥은 꼭 챙겨 드세요. 여기까지 와보니 알겠습니다. 비싼 돈으로 산 핸드폰의 칠십 퍼센트의 성능은 사용하지도 않았고 내 값비싼 차의 칠십 퍼센트의 성능은 필요 없는 것이었고 호화로운 우리 집도 칠십 퍼센트의 공간은 비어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으며 옷과 일용품들 칠십 퍼센트 또한 지극히 필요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살아보니 인생은 경기장과 같더군요.
전반전은 학력, 지위, 권력 그리고 돈을 갖기 위해 애써 살아왔고 그런 것들이 높고 많으면 이기는 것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후반전은 달랐습니다. 전반전의 승리를 위해 청춘을 바쳤던 하나밖에 없는 몸은 혈압, 당뇨, 혈당, 요산을 낮추기에 후반전은 급급했답니다. 전반전은 나보다 높은 감독의 명령을 따라야 했고 후반전은 나의 명주를 잡고 있는 의사의 명령을 따라야 했습니다. 이제야 알겠더군요. 전반전에서 높이 쌓았던 모든 것들이 잘못하면 후반전에서 누릴 수가 없다는 걸 말입니다. 하물며 경기도 중간에 쉬는 시간이 있거늘 나도 쉬어가며 갔어야 했던 것을 전반전에서 앞만 보고 정신없이 살았던 날들, 이제는 씁쓸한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나의 편지를 읽는 아직은 건강한 여러분들에게 딱히 아픈 곳이 없어도 잠자는 거 아까워하지 말고 음료수만 좋아하지 말고 물 많이 마시고 괴로운 일이 있어도 후를 털어버리세요. 양보하고 베푸는 삶도 나쁘지 않으니 그리 한번 살아보시구려. 돈과 권력이 있어도 교만하지 말고 부유하지 못해도 사소한 것에 만족하며 필요하지 않아도 휴식할 줄을 알며 아무리 바빠도 움직이고 좀 걷고 또 운동하세요. 오십만 원짜리 옷의 가치는 영수증이 증명해주고 일억 원짜리 자가용은 수표가 증명해주고 이십억짜리 집은 집문서가 증명해주는데 사람 가치는 뭐가 증명해주는지 알고 있으신가? 바로 건강한 몸이랍니다. 건강에 들이는 돈은 계산기로 두드리지 마세요. 건강할 때 있는 돈은 자산이라고 부르지만 아파서 병원에 누워 있으면 그때 가지고 있는 돈은 그저 유산일 뿐이라네. 세상에 당신을 위해 차를 몰아줄 기사는 얼마든지 있고 당신을 위해 돈을 벌어줄 사람도 얼마든지 있다. 하지만 당신 몸을 대신에 아파줄 사람은 결코 없답니다. 물건을 잃어버리면 다시 찾거나 사면 그만이지만 영원히 되찾을 수 없는 것은 하나뿐인 생명이라오. 내가 여기까지 와보니 돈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내가 죽으면 나의 호화로운 별장은 내가 아닌 누군가가 살게 되겠죠. 내가 죽으면 나의 고급차 열쇠는 누군가의 손에 넘어가게 되겠죠. 많은 재물의 욕심은 나를 그저 탐욕스러운 늙은이로 만들어버렸다네. 내가 한때 자랑으로 알고 쌓았던 많은 것들인 돈, 권력, 지위가 이제는 그저 짐에 불과할 뿐. 그러니 전반전에 살고 있는 사람들아, 너무 애타게 살지들 마시고 후반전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아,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으니 행복한 말년을 위해 지금부터라도 자신을 사랑하시라.
전반전에서 빛나는 승리를 거두었던 나는 후반전의 병마를 이기지 못하고 병원 특실에 이렇게 누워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다. 아무리 시설이 좋은 특실이면 뭐해. 허름한 농촌 경로당보다 못하단 걸 알려주고 싶어요. 그래도 이 편지를 지인들에게 전할 수 있음에 따뜻한 기쁨을 느낀답니다. 바쁘게 세상 살아가는 그대들, 자신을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힘없는 나는 이제 마음으로 그대들의 행운을 빌 뿐이라오. 누구보다 먼저 웃고 많이 웃는 행복한 나날들로 가득 채우시길. 오늘도 노후의 지혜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황금빛으로 무르익어가는 여러분의 지혜로운 인생을 언제나 응원합니다.